저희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씩 급여가 상승되는 게 아니고 1년에 두 번도 되고 세 번도 됩니다.
네. 저희 집 이번에 난방비가 좀 많이 나왔는데 혹시 받아주실 수 있어요?
음, 외부에, 외부에 다른 분들 딱이야, 딱.
식료품 회사랑 페인트 회사 같이 있다는.
예, 옆에 있어도 공장들이 우리가 페인트 회사라는 걸 몰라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지, 지금 출근하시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회사가 여기입니다.
네.
네, 좀
출근하시면 보통 어떤 것부터 하시나요?
오늘 일정부터 보죠.
일정부터.
네.
일정은 뭐 어디 적혀 있는 건가요?
예, 제가 따로 메모를 해가지고 매일매일 일일 일정, 주 일정, 월 일정을 제가 다 적습니다.
네. 네.
예, 예.
일정 체크를 하시고 오늘 그러면은
오늘은 주로 이제 아침에 회의를 하고 공장 넘어가서 인도네시아 출하하는 거 체크하고 지금 생산하는 거, 어, 정선 물량 나갈 거 생산하는 거 체크하고 이렇습니다.
네. 네. 음. 네. 바쁜 하루가 되겠네요.
예.
여기가 대표님 자리인가요?
예, 예. 일단 옷을 갈아입고.
오. 어, 대표님 여기는 상장 같은 게 되게 많네요.
실제 인증입니다. 인증하고 특허. 지금 환경표시 인증, 녹색기술 제품 인증, 뭐 재난안전 인증이 다 있지 않습니까?
네.
요런 인증이 저희 재산입니다. 그리고 여기 특허 보시면 관찰 페인트, 뭐 저희가 원천 특허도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여기 보니까 뭐 공모전에서 상도 받으시고 상금도 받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상금을 받으면 뭐 직원들이 혜택 같은 게 있나요?
상금을 받으면은 일단 인사고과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씩 뭐 급여가 상승되는 게 아니고 1년에 두 번도 되고 세 번도 됩니다.
네. 오.
우리가 스타트업 벤처 기업이라 어쨌든 저희는 뭐 10년, 20년도 봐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압축 성장이기 때문에 성과를 내는 직원이 필요합니다.
네. 음, 그러면 보통 그 제조업체라든가 생산기술 관련된 기업들은 좀 연봉이 낮다는 인식들이 조금 있는데 E 이유씨엔씨 같은 경우에는 취업했을 때 좀 괜찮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일까요?
그렇죠. 근데 여기 지금 한 150개 기업이 있는데 제가 알기에는 150개 기업 중에서 저희가 아마 연봉이 top 3에 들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 제조업체임에도
평균 연봉이. 그렇죠. 근데 여기는 제조업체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조업체인 저희가 top 3 안에 들은 거죠.
음, 네. 어, 이 회사에 근무하시면서 다 하는 점이 하나만 뽑는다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하나만 꼽을 수 없고 일단은 생각보다 발언을 할 기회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 네. 어,
어, 친근하게 대해주셔가지고 그런 점은 좀 편안하게 다니는 것 같습니다.
9시 출근하면 뭐 야근은 잘 없다 뭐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사실인가요?
아, 그쵸. 네, 완전 사실이고요.
오.
그게 진짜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중소기업들은 뭐 야근 많이 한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네네.
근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네요.
네, 일이 많은 분들은 좀 남아서 하시긴 하시는데 거의 그런 거 없고 저도 이제 와가지고 보통 정시 퇴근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거의 일찍 퇴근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는 만족도가 높습니다.
대표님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제 오늘 공장 갑니다. 오늘 공장에 인도네시아 수출품이 선적이 돼요. 그래서 그것도 좀 체크하고 공장장하고 좀 잠깐 미팅도 할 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 지시서 올해 이번 이번 주에 생산할 거 체크하러 갑니다.
아, 네. 공장은 여기 사무실 근처에 있는 거.
예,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걸릴 겁니다.
검단 산업단지 내에 있으니까 보통 지금 수도권에는 페인트 그 생산 허가가 나진 않습니다.
네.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친환경 수성 페인트라 그 공장 생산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수도권에 이렇게
그렇습니다. 저희 같은 이렇게 스타트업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공장이 바로 옆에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근데 보통 페인트들은 제일 가까운 데가 평택, 군산이나 여수 이런 쪽에 다 있습니다.
네. 뭐 올해 채용 계획이나 이런 것도 있으신가요?
아, 예, 있습니다. 계속 채용하고 있습니다. 저 27명 했잖아요.
네.
올해 한 35명까지 8명 정도 더 채용할 예정입니다.
요즘에 청년 취업 문제가 좀 심각한데 저 경력이 없는 신입 직원들도 좀
예, 저는 신입 직원들도 많이 뽑습니다. 대부분 신입 직원을 뽑습니다.
어,
지금 인, 여기 인천에 송도라든지 청라가 주거지역이 좋아지면서 인재들 구하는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음.
우리 같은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들은 좋은 인재를 어, 확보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회사의 위치 같아요, 위치.
그럼 입지는 어느 정도 좋은 곳을 확보하고 계신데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뭐 인재 상이나 이런 게 있으실까요?
어, 일단은 저는 도전적이고 진취적이어야 됩니다. 무조건 그, 예, 이걸 꼼꼼히 재고 가다가는 시간을 허비하니까 아무래도 스타트업이나 저희 같은 R&D 뭐 벤처 기업들은 조금 모자라더라도 앞으로 전진하는 게 중요하니까 도전하다가 실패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는 책임을 안 묻습니다.
음, 스타트업답게 네, 네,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근데 시간을 허비해서 타이밍을 놓치는 건 지가 원하는 인재상이 아닙니다.
음,
아무리 똑똑해도.
음. 지금 가시는 공장도 E EUCNC에서 갖고 소유하고 계신 그럼 국내 공장 회사 근처에 한 곳 있고 해외에도 이제 인도네시아에 올해 두 곳이 되는 거죠?
예, 예, 자체 공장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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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인도네시아에 이제 하반기에 또 하나 생깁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공장의 모습이 아니네요.
예, 그렇습니다. 일반 페인트 공장들은 엄청 열악하거든요.
네, 뭔가 냄새나고 가루 날리고 이런
냄새나고 막. 근데 좀 이따 가면 알겠지만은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오리나 닭 가공 공장들이에요.
네.
근데 그 공장들이 우리가 페인트 회사라는 걸 몰라요. <laughs> 냄새, 냄새가 안 나니까.
식료품 회사랑 페인트 공장이 같이 있다.
예. 그리고 뭐 저희는 정당하게 허가를 받은 거니까. 그리고 공장 등록이 났어요.
아,
그 전부 다 철저하게 조사해서. 페인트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냄새가 별로 안 나잖아요. 일반 페인트 공장 같은 경우는 냄새 나서 못 들어옵니다.
페인트 생산하는데 가루도 잘 안 날리네요.
예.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페인트 하면 되게 유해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보시면은 전혀 유해하지 않아요.
네,
실제 시험 성적서에도 VOC 함량이 거의 7에서 12밖에 안 나오니까 일반 수성 페인트가 한 25에서 30 나와요.
네, 네.
이렇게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이제 페인트가 담기는 건가요?
이게, 이게 이제, 이게 이제 포장 중에 담는 거죠. 그래가지고 상품으로 나가는 거예요.
음, 이게, 이게 이제 인도네시아로 수출되는 건가요?
이거 해가지고. 이게 저희 상표예요. 아이셀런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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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예.
아,
페인트들은 배 앞에서 그냥 막 넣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생산하기 전에 이 간단한 실험을 해야 돼요.
네. 잘 섞였는지 확인하는 건가요?
아니, 성능이 나오는지, 아까 말한 열전도나 부착성 이런 게 잘 나오는지, 점도가 잘 돼 있는지.
네. 이렇게 생산할 때마다 실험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매번 할 때마다.
아, 그럼 비용이 막 올라가지 않나요?
특수 페인트는 그 비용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성능이 문제거든요.
아,
가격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거 성능, 이거 성능이기 때문에.
아, 아, 그래서 근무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저 이제 근무한 지 한 2년 좀 넘어, 넘어갑니다.
아, 현장에서 뭐 페인트 생산하시면서 뭐 냄새라던가 가루라던가 환경이 열악하다거나 이렇게 느끼신 적은 잘 없으신가요?
네. 어, 저희 원재료들이 워낙에 친환경 재료만 사용하고 있고 그 냄새도 안 나고 이제 분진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돼가지고 이제 가루 같은 것들도 싹 없어지게끔 환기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음, 네. 아, 그럼 환경은 어느 정도 갖춰진 것 같은데 혹시 뭐 대표님에게 좀 바라는 게 좀 있으시다면, 네.
네. 대표님께 어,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대표님 하루 일정이 굉장히 바쁘시네요.
엄청 바빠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 8시면 자야 돼. 너무 피곤해가지고. 근데 원래 운동도 했는데 요즘 운동하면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
따로 체력 관리는 하시나요?
<laughs> 그 얼마 전에 방송에 ITN인가 이런 게 나왔어요. 청년들 그 창업 이거 특집 프로그램이거든.
네.
근데 그- 거의 반대로 제가 났어요. 50대 후반에도 창업을 해서 잘 할 수가 있다.
네.
이런 취지로 저는 반대로 나간 거지. <laughs> 여기 이론 아까 사무실에서 연구소에서 하고 사이언티스트 통해서 실질적으로 좀 해보고 거기서 어느 성과가 나면 공장으로 보내서 공장에서 이제 소규모 테스트를 하는 거죠.
네. 네. 아,
거기서 이제 계속 인증을 받는 거예요.
아. 네, 인증이나 이런 게 굉장히 까다로울 텐데 인증을 많이 취득하셨잖아요.
까다로워요. 예. 예.
비결이 있으시다면은
저희가 어지간한 중견기업이나 대기업보다도 인증비가 더 많이 들어가고 우리가 한 연 한 5천에서 1억 정도 들어가요. 인, 인증비만.
인증비만요? 어, 투자를 많이 하시는 거네요.
그 엄청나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중소기업의 살 길은 그런 대기업들이나 중견기업이 가지고 있지 않은 인증을 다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되더라도 우리가 인- 정부 인증이 다 있으니까. 이 보십시오.
컨테이너에 도착했네요.
이게 일반, 일반.
네, 네,
이유씨엔씨 페인트. 그리고 이게 미국 거. 이건 다 해놓은 거예요. 그래야 비교 테스트가 되잖아요.
네,
여기 보시면 에어컨도 다 똑같아. 네 개 똑같은 걸 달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 비교가 되는 거니까.
네,
약간 일어나죠? 그죠?
어, 네, 네,
일어나죠? 이게 일본 거. 미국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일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미국 거. 이게, 이게 우리 당사 거.
네.
예.
어, 깔끔하네요.
이게, 이게, 이게 깔끔해, 더. 예. 그 다음에 깔끔하다는 건 뭐냐면 그만큼 방호 성능이 때가 안 탄다는 거죠.
어, 네.
그래야 성능이 더 많이 나는 거야.
음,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E EUCNC 페인트를 발랐을 때 더 내구성도 좋고, 네, 단열 차열도 잘 되는데, 네,
음. 그 실제, 예. 그러면 그 어떤, 그게 어떤 거냐. 만약 여름철에 오잖아요. 그 내부 온도는 거의 50도에 육박해요.
예, 네, 네.
일반 여기는. 근데 우리는 29도, 30도 밖에 안 돼. 그럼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지.
어, 엄청나게 떨어지네요.
에어컨 없이도.
음, 이렇게 성능이 좋으면 되게 비쌀 것 같은데, 시공 단가는 얼마나 되나요?
보통 시공비 포함 평방미터당 단가가 평균이 5만 원이야.
평당 5만 원. 네, 네.
평당 15만 원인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반값 단다 22,500원. 우리는 그냥 한 번 시공, 걔네들은 3일 시공이란 말이야. 그럼 결국은 인건비란 말이에요.
원래 페인트 작업은 세 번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 하도, 중도, 상도 세 번에 걸쳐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도, 중도가 필요 없어요.
아, 한 번만.
그냥 상도 한 번. 어, 그게 가장 획기적인 거예요.
그럼 인건비도 아낄 수 있고 공사 기간도 줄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지. 예.
이거 그러면은 가정집에도 바를 수 있나요?
당연히 가능해요. 다, 가정집도 많이 발라요, 이걸.
저희 집 이번에 난방비가 좀 많이 나왔는데 혹시 발라주실 수 있어요?
음, 음. 외부에, 외부에 바르면 돼. 딱이야, 딱.
일반인도 혼자 사서 바를 수 있어요?
할, 할 수가 있어요. 예.
아, 대표님 근데 여기 컨테이너가 다 하얀색인데 페인트 색깔은 하얀색 한 종류만 있네요.
예. 아닙니다. 흰색이 가장 차열 성능이 좋으니까 흰색으로 한 거고 왜냐면 얘네들은 또 흰색 말고는 안 나와. 근데 우리는 시- 흰색 말고 32가지 컬러가 나와요.
32가지요?
예, 그냥 다 나온다 보면 돼요, 컬러가.
근데 그럼 색깔이 달라지면 성능이
달라도 차열 성능은 똑같아요. 근데 얘네들은 지금 그런 게 없는 거야.
아, 그럼 진짜 아파트 외벽 등에도 활용될 수 있겠네요.
지금 이거 아파트 옥상과 외벽을 다 하는 거예요.
아, 이미 주시는구나.
예, 이미 지금 환경부 사업을 지금 우리가 수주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음, 최근에 전기료가 인상된다느니 난방비가 많이 나온다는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그 1가구당 1페인트가 보급이 시급할 것 같은데.
음, 음, 음. 단열이 제대로 된 집들은 10% 15% 정도 효과가 나는 거고, 정말 노후주택이나 제대로 안 된 집들은 뭐 3, 40%가 절감되는 거죠.
네. 네.
엄청난 거지.
어... 아, 대표님 서울한테 투자를 받게 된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S-오일이 투자할 때 참 오래 걸렸어요. 뭐 그런 게 있느냐.
네.
그런데 그 담당 책임이 6개월 동안 저랑 막 하면서 그걸 계속 밀어붙인 거야.
아,
그게 유명한 일이야, S-오일도 지금. 근데 결국은 이 친구가 하도 밀어붙이니까 위에 이제 중역들이 그러면 네가 한번 그럼 CEO 앞에 PT 한번 해봐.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듣다가 야 그런 게 있어?
어, 네.
대단한 거 아니야? 빨리 투자해라. 그래서 거꾸로 10억을 투자하는 게 아니고 20억을 투자해라. 이렇게 된 거지.
소울과 굉장히 돈독하게 잘 지내고 계시네요.
예, 예. S-오일도 그한테 기대를 하니까 적게 투자하고 효과는 좋고 결론은 지금 우리가 value가 지금 작년 말에 300억이었어요.
음, 아, 네.
오, 예, 그렇죠.
기업 가치가 300억인가요?
예. 올해 목표가 지금 500억에서 700억.
어,
근데 150억 하면은 700억은 쉬워요. 기업 value.
어, 연간 두 배씩 상승하는 건데도 그게 쉬운,
예, 우리가 제조잖아요. 제조.
네,
이게 이제 뭐 플랫폼도 아니고 무슨 물류도 아니고 아니면 뭐 바이오에스도 아니니까 우리는 보이는 거잖아요.
네,
공장도 있지, 인력도 있지, 생산도 하지, 매출도 일어나지, 제조업이 바닥을 갖추기가 힘들지.
음, 네,
갖추고 나서 성장하는 데 오히려 유리해요.
어,
여기, 여기는 사기가 안 되거든, 이 제조는.
네. 혹시 그러면 지금 제조업 취업이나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처음부터 모르는데 제조 진출하는 게 아니고 다 봐야 돼요.
네,
그 회사 가서 6개월이든 알바로 해든 봐서 그 회사의 그 파악을 하고 나서 창업을 하라고 그래요.
음,
그걸 바탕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음,
그런 경험을 안 해보면은 한계가 와요. 제가 막힌다고 보거든.
음, 네, 네.
모르니까. 그때 가서 하려면 너무 늦잖아요.